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기쁨이 넘쳐요.
반들반들 둥글둥글 예수님 마음이죠. 삐뚤빼뚤 뾰족뾰족 내 마음이죠. 때로는 힘이 들고 어려워도 조금씩 노력하면 할 수 있죠. 얼굴, 생각, 마음 모두 예수님을 닮아가요. 반들반들 둥글둥글 예수님 마음이죠. 삐뚤빼뚤 뾰족뾰족 내 마음이죠. 때로는 힘이 들고 어려워도 조금씩 노력하면 할 수 있죠. 얼굴, 생각, 마음 모두 예수님을 닮아가요. 때로는 힘이 들고 어려워도 조금씩 노력하면 할 수 있죠. 얼굴, 생각, 마음 모두 예수님을 닮아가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고 기다려요.
예수님 오세요. 나의 예배 가운데 오셔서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오세요.
우리 예배 가운데 오셔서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오세요. 나의 예배 가운데 오셔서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오세요. 우리 예배 가운데 오셔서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시간 이곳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 이 예배를 이 마음을 받아주세요. 이 시간 이곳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 이 고백을 이 사랑을 받아주세요.
높고 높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뤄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볼래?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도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기쁨이 넘칩니다. 코로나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해요. 하지만 저희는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어요. 우리 삶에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어요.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당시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시므온에게 머물러 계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우리 예꿈 유치부 친구들, 먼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 함께 확인하며 보도록 해요.
옛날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마리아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어요.
아, 무거워.
마리아, 내가 도와줄게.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야. 어, 누, 누구세요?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어? 이건 뭐지? 무서워 말라, 두려워 마라, 하나님의 아들을 낳으리라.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네? 하지만 저는 결혼도 하지 않았는걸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와 함께할 것이라.
마리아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아기가 태어날 때가 다가왔어요.
<laughs>
그런데 큰일 났네요.
모두 고향으로 돌아가시오!
왕이 모든 백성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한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도 고향 베들레헴으로 떠났죠.
아, 아기가 곧 나오려고 해요.
걱정 마, 마리아. 분명 우리가 들어갈 빈 방이 있을 거야.
똑똑 빈방 있나요?
없어!
똑똑 빈방 있나?
없어!
똑똑 빈방.
없어!
똑똑.
없어!
없어!
아, 배가!
어이, 잠깐만요. 마구간이 있는데 괜찮다면 거기라도 묵으실래요?
네, 부탁드립니다.
음... 에? 우리들 집에 웬 사람이?
그러게, 여긴 우리들 똥냄새도 장난 아닌데. 아, 그런데 아기가 나오려나 봐.
마리아와 요셉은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고 강보로 쌓아 구유에 아기를 눕혔어요. 드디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한편 바로 그때 동방박사 세 사람은 하늘에서 반짝이는 큰 별을 보았어요.
아, 저 별은 왕의 별이잖아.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셨다.
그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 선물을 가지고 별을 따라 먼 길을 찾아갔어요.
반짝이는 커다란 별, 아기 왕이 나셨도다. 별을 보고 떠나는 먼 먼 길 예수님을 경배하라.
그래, 왕이시니 크고 화려한 집이겠지. 아니, 세상에, 저긴 마구간이잖아. 귀한 아기 왕이 저런 곳에서 태어나셨다니.
동방박사 세 사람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너무 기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경배드렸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도 드리고 말이죠.
크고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다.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주가 나셨다. 아기 왕이 나셨도다. 어린 양 예수. 아기 왕이 나셨도다. 어린 양 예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늘에서 이 낮은 땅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을 다 같이 찬양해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죠. 이스라엘에는 아기가 태어난 뒤 시간이 되면 성전에 가서 정결의식을 치러야 하는 전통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와 아빠 요셉도 그 전통을 따라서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갔죠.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온 시므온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성령님은 시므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거라고 알려줬죠. 그래서 시므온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 예수님을 손꼽아 기다리며 기도했어요. 안나 할머니도 팔십사 세가 될 때까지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금식하며 메시아가 오기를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시므온과 안나는 오랫동안 기다리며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렸고 드디어 정결 예식을 치르러 예루살렘 성전에 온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됐어요. 아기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과 안나는 무척 기뻤어요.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했어요. 오, 하나님, 제 두 눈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보게 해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예, 예수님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빛이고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안나 할머니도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예꿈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리던 시므온 할아버지와 안나 할머니는 진짜로 구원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도하며 기다리는 예꿈 유치부 친구들 되세요.
샬롬, 예꿈 유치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나는 말씀 야옹이라고 해. 이제 말씀을 읽고 간단한 동작과 함께 말씀을 외우는 시간을 가져봐요. 자, 먼저 말씀을 천천히 따라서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간단한 동작과 함께 말씀을 따라서 해볼게요. 자, 준비 손 반짝반짝반짝. 준비 시작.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자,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